안녕하십니까, 용인 중전마마입니다.
네, 마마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마마님.
네.
제가 이제 조만간 이사를 할 것 같은데요.
네, 이사의 계절이 왔죠, 여러분.
네. 네.
네.
그래서 제가 지금 말띠인데 혹시 몇 층이 조금 맞을까요?
네. 띠도 층수의 궁합이 있죠. 여러분이 지금 이사를 놓고 요즘은 거의 아파트로 많이 가는데 사실 주소를 놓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알려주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저 또한 주소를 놓고 많이 알려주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궁합이라는 게 있죠. 어, 아파트도 이 호수와 궁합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해요. 나는 몇 층에서 살아야 잘 살아요? 그러면 선생님 몇 층에 살아야 돈도 많이 들어오고 건강하나요? 그런데 맞아요. 여러분 층수에 맞춰서 궁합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거 한번 알려드릴게요. 아마 공개를 한 번도 안 했죠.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계묘년에 이사가서 부자 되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일 층, 십일 층, 이십일 층, 삼십일 층 이렇게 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요. 그리고 육이라는 숫자가 있어요. 육 층, 십육 층, 이십육 층, 삼십육 층 이렇게 일하고 육이라는 숫자가 떨어진 띠들은요, 범띠하고 토끼띠는 궁합이 맞아요. 범띠하고 토끼띠는 일 층하고 십일 층, 육 층하고 십육 층, 일이라는 숫자, 육이라는 숫자하고 여러분들하고 궁합이 맞습니다. 자, 다음 이 층, 십이 층, 이십이 층, 이라는 숫자와 칠 층, 십칠 층, 이십칠 층, 이와 칠이라는 숫자가 맞는 띠는 소띠와 용띠와 양띠와 개띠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삼 층으로 가볼게요. 삼 층, 십삼 층, 이십삼 층, 팔 층, 십팔 층, 이십팔 층은 뱀띠하고 말띠하고 궁합이 맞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렇게 계속 지금 띠를 알려드리고 숫자를 알려드리니까 중간에 이 영상을 보시면 로또 번호 얘기해드리는 것 같네요. <laughs> 로또 번호는 아니고 여러분, 아파트 이사를 갔는데 여러분들하고 궁합이 좀 맞는 띠를 알려드립니다. 층수하고. 자, 계속해서 자, 또 이렇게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사 층, 십사 층, 이십사 층, 삼십사 층, 구 층, 십구 층, 이십구 층은 돼지띠, 쥐띠가 여러분들하고 맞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 층, 십오 층, 이십오 층, 십 층, 이십 층, 삼십 층은 원숭이 닭띠하고 맞습니다, 여러분. 자, 지금 우리 알려드려요. 옆에 이렇게 띠가 나오고 있죠, 여러분. 어, 내 띠에 해당되는 띠를 빨리 검색 한번 해보세요. 나는 어느 띠로 몇 층으로 가야 될까요? 그래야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금전이 또 이렇게 늘어날까요? 자, 이사 띠부터 알려드렸어요. 층을 알려드렸어요. 어떤 분은 이 주소를 갖다가 어, 무속 선생님하고 상담하고 싶지는 않고요. 그렇지만 아파트를 이사가서 좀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이 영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공개를 해드렸으니 여러분들은 좋아요도 눌러줘야 돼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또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층을 공개를 했더니 또 댓글이 들어와요. 무슨 댓글이 들어와요?
혹시 그 이제 사시는 분들의 식구의 띠가 전부 다 다를 경우에는 그럼 어디에 기준을 맞춰서?
자, 맞아요. 우리 감독님 말씀이 맞아요. 저희가 세 식구인데요. 일 층에를 가는데요. 범띠랑 토끼띠가 가라고 했는데 선생님 중간에 양띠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자, 이 식구들이 띠가 다 거의 틀린 분들이 많잖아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기준을 정할까요? 라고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죠? 자, 이럴 때는 아빠, 엄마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. 계약자도 중요하지만 그 집안의 제일 어른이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왜? 성주이기 때문에. 그러니 여러분, 자, 복잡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간단하게 엄마, 아빠, 아들 이렇게 셋이 이사를 가요. 그런데 남편이 응? 범띠예요. 그러면 일 층이나 육 층에 해당되는 띠로 가시면 여러분 좀 편안한 이사, 아파트 기운이 조금 맞습니다. 그렇게 이사를 해놓고 집안이 또 지저분하거나 집안에 풍수적으로 안 맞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? 또 힘들겠죠. 일단 저는 여기까지 알려드렸어요. 여러분들한테. 감독님이 말띠랍니다. 몇 층으로 이사 가면 조금 좋을까요? 삼 층, 팔 층 이렇게 삼이나 팔이란 숫자에 본인이 맞다고 알려드린 겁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이해가 가셨죠? 자, 저는 이렇게 영상을 알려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띠를 알려드렸습니다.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.
네, 마마님.
또요?
네, 아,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말씀해 보세요.
네, 지금 이제 좋은 띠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혹시 이런 띠는 이 층에는 가지 말아라 하는 그런 것도 있을까요?
네. 있지요. 있는데 이 영상은 이 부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제가 이 부에 왔어요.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죠? 어, 좋은 층까지는 알았어요. 좋은 띠도 알았어요. 자, 그러면 반대로 일 층, 십일 층, 육 층, 십육 층. 자, 일이라는 숫자하고 육이라는 숫자가 어, 안, 가면 안 되는 띠들이 있어요. 무슨 띠냐, 여러분? 뱀띠, 말띠는 이 띠하고 안 맞습니다. 뱀띠하고 말띠는 이 층하고 안 맞아요, 여러분. 그러니까 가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층, 십이 층, 칠 층, 십칠 층, 칠이라는 숫자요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중간에 이 층, 십이 층 했지만 이십이도 되고 삼십이 층도 된다는 소리예요, 여러분. 자, 이런 띠에 해당되신 이런 층에는 원숭이 띠하고 닭띠는 이 층하고 안 맞습니다, 여러분. 이 층에 가시면은 조금 아, 건강도 안 좋고요. 재물이 손실이 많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. 또 삼 층하고 십삼 층하고 이십삼 층, 팔 층, 십팔 층 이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가면 안 되는 띠들이요. 소띠, 양띠, 용띠, 개띠에 해당되시는 분은 이 층에 가지 마세요. 이 층에 가시면 조금 안 좋습니다, 여러분. 자, 사 층하고 십사 층 남아있고요. 구 층, 십구 층. 범띠하고 토끼띠는 가시면 안 됩니다. 범띠, 토끼띠는 이 층하고 안 맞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오 층, 십오 층, 십 층, 이십 층. 이 층에는요, 안 맞는 띠가 돼지띠, 쥐띠가 안 맞습니다, 여러분. 돼지띠, 쥐띠는 이 층을 가시면은 아프거나 금전 손실이 있거나 자손이 공부에 집중을 못하죠, 여러분. 자, 요즘은 집을 지어서 우리가 전원주택이나 이런 가구로 들어갈 수 있는 집보다 이렇게 아파트, 고층으로, 빌라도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어떤 띠에 해당되시는 분이 어떤 층에 가야지 조금 편안하게 사시면서 재물이 흩어지지 않는지 여러분 쉽게 알려드렸어요.
네, 마마님.
네,
네, 그 안 좋은 띠들인데 이미 그 층수에 계약을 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계약도 했고 지금 살고 계신 분들도 있죠, 여러분. 그죠? 지금 우리 감독님 말씀처럼 안 좋은 띠인지도 몰랐고요. 층수가 뭐가 맞는지도 모르고 이미 계약을 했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, 어머, 저희 집에 다 해당생이 되는데요. 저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여러분, 이렇게 끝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다. 왜 방법이, 방법이 없겠습니까? 제가 또 그 방법 알려드리는 담당 무속인 아닙니까? 이사도 담당이요. 집안에 무슨 기운으로 여러분들이 잘 사는 방법도 있고 다 있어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요즘 제일 힘들어하는 게 있어요. 내 자녀가 말을 안 들어요. 어느 날 공부를 안 합니다. 어찌 해야 될까요? 왜 방법이 없겠습니까? 또 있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면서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지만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자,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터이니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메모해 놓으셨다가 집을 얻으러 가실 때, 아, 내가 뱀띠에 해당돼 십일 층은 가지 말아야지, 이십육 층은 가지 말아야지, 여러분 이렇게 알려드렸어요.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. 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길 위해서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거예요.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 옆에서 어, 기도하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 옆에 있습니다. 여러분.